신천지 교주 이만희 돼지 새끼, 총회 교육부장 이지연, 똑똑히 들어라 이 새끼야. 네가 지금 거짓말로 교육하는 것이 옳은 교육인 줄 아느냐? 성도들의 입에 이제는 그만큼 뱀이 독을 먹이고 너는 사실을 교육해야 될 것이야. 우선 첫째, 계시록 11장에 나오는 우리 두 증인의 나팔이 사실이라는 것을 전 성도들에게 알리고 공개하라. 그리고 두 번째 교육하는 것은 신천지 교주 이만희는 거짓 계시를 받은 도둑놈이고 전과 2범이라고 교육하고 고동화는 강간 성추행 범죄자라고 교육해. 그것이 네가 진실을 고백하는 게야. 네가 이제는 이만희 똥꾸리를 그만하고 이만희 똥꾸리를 하다가 마지막 결과는 감옥 가는 것밖에 없어. 너도 잘 알 것이야. 열두 지파장들도 잘 알고 너들이 옛날에 김남희 보고 만민의 어머니요 사모님이요 하고 불렀던 그 년이 재판에서 뭐라 했나? 너들이 김씨가 김남희 고소를 한 게 거짓으로 드러나가지고 김남희 다시 무고죄로 고발해가 그 30억을 이만희가 신천지 이름으로 된 통장 80개를 폭파시키고 무효로 시키고 그 돈을 30억을 꺼내다가 김남희 남편 위자료를 줬지. 그걸 메꾸기 위해서 김씨를 불러다가 기업인이 돈을 또 대출받아가 30억을 메꾸려고 했지. 그래놓고 이만희 돼지 새끼야, 니 그 김씨를 1년 동안 압박했지. 김남희를 고소하라고. 그 압박이 못 이겨가 김남희를 고소하다가 무고죄 걸렸지. 그래놓고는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 2년 징역 먹고. 너들 정신 똑바로 차려. 이만희 똥꾸리를 핥다가 마지막 결론은 감옥 가는 것밖에 없어.
가정이 파탄 나고.
가정이 파탄나고 재산이 다 탕진되고. 이지연 이 개새끼야, 똑바로 정신 차리고 똑바로 교육해. 거짓말 통하잖아 이제는. 온 세상이 다 알고 온 민족이 다 알아. 너들이 뭐 집주인이 집 안에 있는 개가 왜 안 짖는 줄 알아? 그 개가 짖지 않는 원인은 주인이 바로 도둑놈이기 때문에 짖지 않아.
도둑놈이 집안에 있는데 어떻게 짖어? 너 성도들 맹도들 똑똑히 정신 차려. 우리 사랑하는 약속이 목자 선생님, 선생님.
개지랄하고.
개지랄 번지고 앉아있어. 사랑의 약속이 목자. 무슨 약속했어? 약속이 목자야.
선생님은 예수님밖에 없어.
선생님은 예수님이 말씀했지. 나 외에 선생은 없다고. 네가 무슨 선생이라고 선생이야. 네 선생이 행위를 한 적이 뭐가 있고 행동한 적이 뭐가 있어. 도둑놈 새끼처럼 성도들이 돈이나 같이 하고 지 배때기 채우고 여자들이 암냄새만 맡으며 사는 놈 새끼가 정체 다 드러나고 네가 무슨 선생이야?
연애 선생아 연애. 춤 선생이가.
거짓 계시를 받은 마귀, 마귀한테 충성하는 마귀 새끼지. 그래 너를 개라고 부르기도 아까운 게야. 돼지 새끼라 하지. 먹어도 먹어도 족한 줄 모르는 돼지 새끼. 네가 무슨 선생이야? 성도들이 배고파할 때 네가 뭐 줬어? 마귀 계시 비진리를 먹여주고 목말라 하는 자한테 뭘 줬어? 독사의 백독을 독을 먹여주고 아프다 하는 사람은 뭘 고쳐줬어? 지가 아픈데 누가 고쳐? 벗은 사람한테 입혀준 게 뭐가 있어? 죄를 뒤집어 씌웠지. 뭐 우리 사랑하는 선생, 목사 무슨 약속받은 게 있고 누가 싸워서 이겼어? 이긴 대상자도 없으면서 개새끼가, 돼지새끼가. 네가 그래서 우리 두 증인 앞에 못 나오지. 거짓말이 드러날까봐. 너 12지파장들 왜 못 나와? 강사들 프로필도 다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날까봐 그래. 거짓말을 가르쳐놓고 니들이 뭐 한 게 있다고 신학부 월급도 올려줬어. 10만 원씩 붙여가. 쥐꼬리만한 거. 그 돈 받고 충성이네. 총회 총무 그동안 니 정신 차려 이 새끼야. 그만 강간하고 그만큼 성추행할 생각만 하고 그런 생각하지 마 이제는. 네 이름이 왜 고동환인지 알아? 네 고동환 이름 잘 지었다. 고동환만 하라고. 사명 고동환만, 고동환까지만 하라고. 고동환이야 이 새끼야.
누가 이름 지었노? 이만희 지어서? 이만희 이 돼지 새끼가 무당 갖다도만 이름 잘 지어.
누가 이름을 함부로 짓는가?
네가 뭔데 네 남의 이름 함부로 지어? 나도 최명색이 뭐 최고로 명색하다 얘가 이름 지어라가 최명색이라 이름 지어놓고 최고로 도둑놈이 됐잖아.
최고로 도둑놈 됐잖아.
개새끼 돼지 새끼가 왜 최돼지라고 이름 안 지어줬어? 씨발놈이 고동아이. 네가 이제 고등어만 해. 그만큼 가르치하고 그만큼 성도들이 치마자락 뺏기지 바지를 뺏기려고 하지 마고. 더러운 새끼 추잡스러워가.
젊은 놈 새끼가 더러운 걸 배웠어.
네 가정 버리고 그 유부녀한테 간다 했지. 차에서 다리를 슬슬 만지기 녹화록음 다 있어.
아주 못된 새끼 그거.
이 아주 못된 놈 새끼들이 속으로 들어앉아가
젊은 놈이 배아 처먹는 게 그따구야. 뭐 이 만희한테 배웠으니까 뭐.
그 나물이 그 밥이라고.
그렇지.
이만희 돼지 새끼 노는 거 보고서 그대로 다 봐야가 그대로 하는 기지. 누가 배워줬어? 왜 진리를 배워줘도 못 배우면서 그 못된 건 왜 안 가르쳐줘도 그리 잘 배우냐?
너희들은 동료가 강간당해도 가만히 있어? 이런 거나 찍고? 어? 너희 가족이 그러면 가만히 있겠어? 세상이 다 아는 이야기를 여와갖고 너 가족들이 알아 이거?
이만희를 사랑한다고 하지 마.
너희 동료가 강간당하는데 또 가만히 있어?
들어가 네 남편 사랑하고 네 마누라를 사랑한다 해.
이것들 뭐 가정 버리고 다 왔지 이것들.
나 미친놈이 이기현이 이 머저리 같은 새끼 비비 그리고 마누라 사랑도 못 받아가 네 햄버거 집에서 쭈그리고 앉아가 햄버거 처먹는 야 이 개새끼야 옷도 제대로 빨아먹고 네 마누라고 별거 한다는 건 모르는 줄 알아.
너 신천지여 조심해야 돼. 알았지? 어 그래 착하다.
네 마누라 사랑하고 네 남편 사랑하면 미움이나 덜 받지. 어디서 사람 같지 않은 돼지새끼 놓고 사랑한다고. 네가 무슨 사랑받은 게 있어 이만희한테서. 하나님 포도원을 당장 내놔 이만희. 야 이 돼지새끼야 고동아 나가가 그만큼 남아가지 그만큼 발가 뺏기고 하나님이 주인이 와서 내놔라 하는데 왜 못 내놔? 도둑놈 새끼들이 안 뺏기려고 몸부림치나? 정치권이 개 때문에 안 된다고 단상에서 말하고 나는 땅도 없고 돈도 없고 한 푼도 없다 하면서 돈을 왜 그리 갈취했어?
정치인 왜 개입해서 97년도부터 정치에 개입해가 이 고동아 이 개새끼야. 네가 평화궁전에 이만희를 초청해가 윤석열이 개별 단독 회담 가지게 하고 몰표를 찍게 했지. 그러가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뭘 얻었어? 탄핵감이야. 윤석열이 대통령이 이 개새끼가 국민을 위해 해놓은 게 뭐가 있어?
다 드러난다, 다 드러나.
다 드러났어. 국민을 위해 해놓은 건 하나도 없으면 종교와 하나가 돼가 종교와 손잡고 나한테 몰표 찍어달라 부탁이나 하고 처발라놓고.
그게 야합 아닙니까, 야합.
이게 야합이지.
이단 사이비하고 손잡고.
정신 차려, 정신차도. 7만 명 성도들이 헌혈 충성 어디 갔어? 그 상품권 5만 원짜리 상품권 5천 원짜리 상품권.
5천 원짜리.
이 고동아, 야 이 새끼야.
다 헤쳐먹었지 저끼리.
네가 정신차하고 딜리해가 왜 헌혈 충성 다 바치라고 하고 그 돈 다 어디 갔어? 다 밝혀낼 거야 이 새끼야. 어? 이 바람 피고 여자들 암내 맞는데 돈 다 쳐내서 한 끼 식사에 1,000만 원씩 들어가고 500만 원씩 구두를 신고.
벤츠나 타고 댕기고. 아이.
벤츠 네 차야? 성도들이 돈으로 그걸 모두 차지. 벤츠는 다 내놔 이 새끼야. 야 이만희 도둑놈 새끼가 네 할매 집도 내놓고 네 며느리 가짜 며느리 건물도 내놓고 이 4층 건물 내놔 이 새끼야. 하나님 포도원 당장 내놔. 네가 무슨 권한으로 그 차지하고 앉아가 지금 뒷구멍에 가서 계속 성도들이 잔등 껍질 박아놓는데. 신천지 예배 때 마른 바닥에 앉혀놓고 <coughs> 예배 드리게 해놓고 여자들이 골반이 다 나가게 만들고 남자들이 허리가 다 불러지게 만들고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게 어디 있어 세상에. 맨바닥에 찬바닥에 앉혀놓고 여자들이 골반 다 망가놓고 남자들이 허리가 다 나가게 만들고 사이비 이 사기 종교 집단인가 개새끼가. 네가 하나님이야 마귀 새끼가. 지는 그 고급 의자에 앉아가 내려다보면 성도들이 바닥에 앉아있는 거 보면 무슨 생각했어? 돼지 새끼가 응? 씻었다가 더러운 곳에 다시 들어가는 돼지 새끼가 이 신천지 맹도들 예레미야 애가 2장하고 4장을 다시 읽어봐. 하나님이 너무 분노에 치들려가
야들이 성경 아나 어디?
화살을 내 백성에게 돌린다 했지.
<laughs>
그 화살 안 맞으려면은 빨리 태어나 우리 하나 되고 소리쳐.
야들 성경 몰라.
별과 별이 영광이 다르다고.
하나님 어디서 불태운다겠어?
주석을 좋아하죠.
시온성에서, 너들이 말하는 시온성에서 불태운다겠지.
아멘.
화살 돌린다겠지. 요엘서 2장도 읽어봐. 하나님이 어디서 나팔 불라겠어? 내 백성이라 일컬으니 시온에서 나팔 불으라겠지. 우리가 딴 데서 부르나? 내 백성 불쌍하다고 내 백성은 거기서 나오라고 외치는 게지. 니들이 교리가 무엇이 무슨 교리야? 사단마귀 썩은 백독이고.
미친년 빤스 같은 교리야 이거.
오늘은 어디서 어떤 여자를 암내면 맡을까 하는 그런 교리야. 씨발 영감쟁이 어디가 더러운 못된 짓을 다 하고
그런데 반성 안 하잖아.
문디뺑을 앓다가 어제 정신 못 차렸어? 야 이 개새끼들아, 지파장, 중진, 강사, 당당함 여기 앞에 나와. 새끼 성경으로 우리 까박해줄게. 너들은 처음부터 전도한다겠지. 그게 전도냐? 포교지. 포교는 전도가 아니야. 포교는 사람 도둑질하는 사람 도둑이야. 도둑놈이야. 감추고 숨기고 속이고 그래가서 사람들 데려다 앉혀놨지. 세뇌교육시키고. 그게 전도냐? 하나님이 참된 진리는 전도를 안 해도 그 사람이 말과 행동을 보고 따라와. 거짓으로 얽매여 놓고 단어로 묶으려고 하니까 거짓말로 속이고 감추고 포교를 해가 데려왔지. 처음에는 속아서 포교돼가 속아서 왔지만은 또 속은 놈이 또 그 같은 또 똑같은 행위를 하잖아. 왜 하나님 앞에 떳떳한 행동을 못해? 그의 애비 그 딸이 그의 아들이라고. 이만희가 하는 행동 그대로 하나? 이만희가 가르친 게 뭐가 있어? 진리가 뭐 있어? 하던 것만 하고 했던 말만 하고 신혼여행 갔다 온 해외 순방, 그게 순방이야! 해외 돈 쓸라 다녔지. 그 사람 내용도 없고 은혜도 안 되는 거 보여주고. 정신 차려! 야, 이 개새끼들아! 돼지 새끼들아! 그 안에 계속 숨어 듣지 말고 나와!
두 사람 앞에 나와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겠으면은 정신 차리고 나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기쁘게 창조했다는 그 백성들의 수에 들어가겠으면은 정신 차리고 눈치 보지 말고 나와. 오늘날 심판을 그렇게 무섭게 때리는데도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하는데 14장, 계시록 18장 4절에 왜 못 나와? 아직까지도 이만희 똥꾸를 할 그 생각 있어? 결과는 이만희 똥꾸녕 하다가 결과는 감옥 가는 것밖에 없어. 다 감옥 갔잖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별과 별이 영광이 다르다는 걸 알고 예레미야 애가 2장 4장 똑똑히 읽어보고 판단 똑똑히 하고 나와. 하나님이 객분의 하니까 그 객분의 앞에서 불태워 죽기 전에 나와. 너희들이 탄 배는 지금 <laughs> 어디를 가는지 모르지. 가라앉는 배에 끝을 모르고 소망은 없고 미래는 없고 왜 못 나와? 정신 차리고 다 나와 빨리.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기쁨이 되는 게야. 신령과 진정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으면은 기쁨으로 하겠으면은 빨리 튀어나와.
오케이.